1189번 볼게요. 다에 들어가는 값만 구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 n 플러스 3 combination n은 n 플러스 3 factorial 그리고 분모가 n factorial이죠. 그리고 n 플러스 3에서 n 빼니까 3 factorial 값이 될 거고 마이너스 역시 n 플러스 3 factorial n 마이너스 1 factorial n 플러스 3에서 n 마이너스 1을 뺀 값이니까 4 factorial 값이 되죠. 그리고 요거 통분해주면 여기는 3 factorial 4 factorial이니까 4 factorial 되려면 4가 필요하죠. 분모에 4를 곱하면 분자에도 4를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분모는 n factorial 곱하기 4 factorial이 될 거고 여기는 n 플러스 3 factorial 곱하기 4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n factorial이 돼야 되는 거니까 n을 곱해주면 여기도 n 곱해준 거니까 마이너스 n에 n 플러스 3 factorial이 되겠네요. 그러면 다시 정리해주면 n factorial 곱하기 4 factorial n 플러스 3으로 묶어주면 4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 우변은 네모 곱하기 n 플러스 4 factorial 그리고 4 factorial 곱하기 n factorial이 되죠. n 플러스 4 마이너스 4 factorial이니까 그러면 요게 이 위의 식과 같은 거니까 일단 분모는 약분 해버릴 수 있고 n 플러스 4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러면 네모 값은 n 플러스 4 factorial n 플러스 3 factorial 곱하기 4 마이너스 n이니까 여기 사라지고 n 플러스 4 하나 남는 거죠. 들어갈 네모 값은, 즉 다의 값은 n 플러스 4분의 4 마이너스 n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.